자, 양지은이 미스트롯 예선 당시와 비교해 달라진 외모에 대해 직접 언급했다. 최근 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한 양지은은 자신의 TV조선 미스트롯 예선 당시 모습이 담긴 영상을 확인하게 됐다. 양지은은 예선 당시 현재와 달리 앞머리가 없는 모습 등을 보여줬다. 이에 대해 장윤정은 앞머리 잘 내렸다, 양지은고 말하기도 했다. 또한 양지은은 저 때보다 살도 5kg 정도 빠졌다고 덧붙였다. 공개된 영상에서 양지은은 자신을 제주도에서 태어나고 자란 두 아이 엄마라고 소개했다. 또한 양지은은 태어날 때부터 부모님 다 조상 대대로 제주 양씨라며 고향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기도 했다. 뿐만 아니라 방송에서는 양지은이 예선 당시 불렀던 노래가 훨훨월이라는 사실이 공개되기도 했다. 훨훨월을 부를 당시 양지은은 긴장으로 인해 가사를 실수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곧 안정을 찾은 양지은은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며 훨훨월을 노래했다. 그러나 양지은은 긴장으로 인해 표정이 굳어있는 모습을 보였다. 양지은은 탈락했다고 생각했다. 가사도 틀리고 틀린 이후부터 멘탈이 나갔다. 어떻게 불렀는지도 모르겠고 목석같이 부르고 나가서 떨어질 것 같다고 했다고 당시를 회상했다. 올해 나이 32세인 양지은은 미스트롯 최종 우승자다. 양지은은 미스트롯 종영 이후 어머니와 아버지, 언니 등 가족들의 모습을 방송을 통해 공개하기도 했다. 특히 엄마와 아빠는 양지은을 향한 애정을 아낌없이 표현했다. 양지은은 치과 의사가 직업인 남편과 결혼해 슬하에 자녀를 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현재 양지은의 남편은 육아에 전념하기 위해 휴직을 결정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